티베리우스 시대에 동맹한 왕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셨습니다. 티베리우스 통치 시기 에이디 삼십일 년 유대력 일월 십사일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예수님 탄생 전후 로마 제국의 가장 중요한 정치적, 군사적 전환점인 삼두정치와 악티움 해전을 중심으로 구절들을 배열함으로써 강력한 논리적 연결고리를 제공합니다. 이십삼 절부터 아우구스투스의 시대의 이야기가 등장한다는 말입니다. 이십삼 절 그와 약조한 후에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올 것이요. 옥타비아누스, 안토니우스, 레피두스가 권력을 분할하기 위해 삼두정치 협약을 맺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곧 레피두스와 안토니우스를 제거하고 궤휴를 통해 권력을 장악합니다. 이십사 절 그가 평안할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을 탈취하고 옥타비아누스는 초기에는 강압적인 군사력 대신 로마 시민들의 지지를 얻어 원로원의 권력을 장악하고 제국 내의 기름진 곳의 통치권을 확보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부분은 로마의 지배권을 놓고 벌어진 옥타비아누스와 남방왕 안토니우스의 결정적인 대결을 벌입니다. 즉 악티움 해전을 정확히 묘사합니다. 이십오 절 그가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왕을 칠 것이요. 옥타비아누스는 막강한 군대를 동원하여 안토니우스를 쳤습니다. 이십육 절 그 식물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안토니우스는 그의 측근들의 이탈과 클레오파트라의 도주 등으로 인해 패배하고 결국 자살로 비참하게 몰락했습니다. 이십칠 절 이 두 왕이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상에 앉았을 때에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이 차 삼두정치는 화해를 가장했지만 서로를 속이며 권력을 차지하려는 궁극적인 목표를 숨겼습니다. 이십팔 절 그는 재물이 심히 많고 본국으로 돌아가며 옥타비아누스는 이집트를 점령 후에 이집트의 막대한 재물을 가지고 로마 본국으로 돌아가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가 되었습니다. 이십구 절 작정된 기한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이 구절을 베스파시아누스에 해당됩니다. 베스파시아누스는 유대 전쟁이 에이디 육십육 년에 발발하자 네로 황제의 명을 받아 로마 총사령관으로 임명되어 유대 땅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함은 베스파시아누스가 아우구스투스의 이집트 정복만큼의 성과를 낼 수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는 유대 전쟁을 수행하던 중 에이디 육십구 년에 로마는 내 황제의 해라는 극심한 내전을 겪습니다.
베스파시아누스는 전쟁 도중 황제로 추대되어 로마로 돌아가게 됩니다. 비록 유대 전쟁에서 승기를 잡았지만 이 시기에 로마 제국은 내전으로 인해 극도로 불안정했고 아우구스투스 정복에 비해 베스파시아누스는 유대 침공에서 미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은 그 전쟁의 클라이맥스인 예루살렘 멸망으로 이어집니다. 깃딤의 배들은, 즉 로마에서 황제의 죽음을 알리려고 온 배는 로마의 내전 상황과 황제 사망 소식을 담고 베스파시아누스에게 전달되어 그의 행동을 근본적으로 바꾸게 만든 사절단으로 예언이 로마 제국의 외부 군사활동뿐만 아니라 내부의 정치적 격변까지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며 베스파시아누스는 에이디 육십구 년 유대 전쟁을 완벽하게 마무리 짓지 않은 채 아들 티투스에게 맡기고 로마로 돌아갔습니다. 유대 전쟁 수행 중 로마 황제 네로의 자살과 이어진 네 황제의 해라는 극심한 혼란은 그가 전쟁에만 집중할 수 없게 만드는 낙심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유대 진압이라는 본래의 목적을 황제의 죽음 때문에 포기하고 로마로 돌아가 황제가 되었습니다. 삼십일 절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미운 물건을 세울 것이며 군대가 미운 물건이며 티투스가 이끄는 로마 군대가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고 더럽힌 사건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종말의 징조로 언급하신 사건의 일차적 성취에 해당합니다. 삼십이 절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로마의 핍박과 함께 교회 내부에서도 세속적인 타협과 이단이 발생하여 신앙을 배반하는 자들이 생겨났습니다. 삼십삼 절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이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쇠폐하리라. 로마 제국 시대에 디오클레티아누스 대 박해를 포함하여 수많은 박해가 있었고 지혜로운 자 사도들과 교부들은 가르침을 전파했으나 수많은 기독교인이 칼날과 불꽃에 순교를 당했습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사 절 그들이 쇠폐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은 궤휼로 그들과 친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쇠폐하여 무리로 연단되며 정결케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이 있음이니라. 박해의 종식과 함께 새로운 문제점이 등장할 것을 예언하며 이는 콘스탄티누스 대제 시대의 역사와 정확히 맞물립니다. 로마의 오랜 박해로 쇠퇴하던 기독교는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에이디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을 통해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공식적인 도움을 얻게 되었습니다. 기독교가 공인된 후 많은 세속적인 사람들이 정치적 이득을 얻기 위해 거짓된 마음, 궤휼로 교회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교회의 질적 저하와 세속적인 권력과의 결탁을 초래했습니다. 교회와 국가 권력이 결합하며 중세에 이르러 교황의 권위가 황제의 권위를 넘어서는 현상, 즉 교권의 상승이 발생했는데 이는 궤휼로 진압한 결과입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 중세 종교 암흑시대에 등장한 교황권의 활동을 말합니다. 삼십육 절에 묘사된 왕은 이전의 세속적인 북방왕 로마 황제들과는 달리 종교적인 권위와 신성모독적인 행위를 특징으로 합니다. 이는 곧 중세시대의 교황 제도를 가리킵니다. 삼십육 절 그 왕이 자기 뜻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할 것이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이 이루어질 것임이라. 중세 교황들은 그리스도의 대리자를 넘어 지상에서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자로 스스로를 높였습니다. 교황 레오 일 세, 보니파시오 팔 세 등은 자신을 모든 세속 권력 위에 두었고 베드로의 후계자로서 신성한 권위를 주장하여 신을 대적하는 신성모독적인 권세를 수립했습니다. 삼십칠 절 그가 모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또 여자에 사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아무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스스로 커서 모든 것보다 크다 할 것이나. 금욕주의와 성인 숭배. 중세교회는 성직자들에게 강력한 독신주의를 강요했습니다. 또한 아무 신도 돌아보지 아니한다는 것은 이교의 신들을 무시한 것을 넘어 자신의 권위를 신의 권위보다 위에 두었음을 의미합니다. 삼십팔 절 그 대신에 세력의 신을 공경할 것이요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은 보화와 보물을 드려 공경할 것이며 세력의 신은 세속적인 권력이나 군사력, 물리적 힘을 상징합니다. 중세교회는 성도들의 신앙 대신 군사적 동맹 십자군과 물질적인 부를 신뢰했습니다. 또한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은 성인 숭배, 유물 숭배 등 이전에는 없던 새로운 형태의 우상 숭배를 가리키며 이를 위해 금은 보화를 대량으로 사용했습니다. 삼십구 절 그는 이방 신을 힘입어 크게 견고한 성들을 점령할 것이요 자기를 존귀하게 여기는 자에게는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게도 할 것이며 뇌물을 받고 그들에게 토지를 나누어 주기도 하리라. 교황권이 세속 권력과 결탁하여 권력의 힘을 빌려 견고한 성들 이교 세력을 무너뜨렸습니다. 또한 교황은 왕에게 왕관을 수여하거나 자기를 존귀하게 여기는 자에게 면죄부나 성직 매매를 통해 토지를 나누어 주고 뇌물을 받고 토지를 나누어 주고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은 삼십사 절의 세속화를 기점으로 교회가 종교적, 세속적 독재 권력 교황권으로 변질되어 신성모독적인 권위를 주장하고 금력과 군사력을 통해 권세를 누렸던 중세 종교 암흑 시대의 모습을 매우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역사주의적 관점에서 북방왕의 최종 형태가 단순한 군사적 강국이 아닌 종교적 권위로 나타났음을 보여주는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사십일 절에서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에이디 천칠백구십팔 년에 예언적 시간의 마지막 때가 시작됨을 의미합니다. 프랑스 혁명은 유럽에서 최초로 국가 무신론을 표방하며 교회의 권위에 도전한 세력이었습니다. 프랑스 공화국은 교회를 국유화하고 성직자를 처형하며 나폴레옹은 에이디 천칠백구십팔 년 교황 비오 육 세를 사로잡아 프랑스로 끌고 갔습니다. 이 사건으로 교황은 옥사하고 교황권의 세속적 권위는 무너졌습니다. 이어지는 사십 절 후반부는 북방왕이 남방왕의 공격에 반격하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올 것이요. 그와 함께 여러 나라에 들어가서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이 사건은 미국과 교황권이 손잡고 남방왕 소련을 분리시킨 일입니다. 프랑스 혁명으로 무신론적 세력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무신론적 사상의 후계자로서 국가 차원의 무신론을 표방하며 전 세계의 종교권이 교황권과 서방 자유주의 미국에 대항한 남방왕 소련 및 공산주의입니다. 북방왕 교황권의 중세 암흑시대는 독자적인 종교 권력에서 마지막 때에 새로운 세속적 동맹, 미국을 통해 그 영향력을 다시 발휘하는 세력입니다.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는 교황권 자체의 군사력이 아닌 교황권과 연합한 강력한 세속 국가, 미국의 막강한 군사력, 핵무기, 항공모함 등 현대의 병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은 이십 세기 후반 냉전에서 서방 세계의 선두에 서서 공산주의 소련에 맞섰습니다. 여러 나라에 들어가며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소련의 붕괴 이후 서방의 영향력, 이 동유럽과 구소련 연방 국가들 여러 나라에 급속도로 퍼져나가 물이 넘침같이 지나감. 냉전시대의 장벽이 무너진 상황을 묘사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사십일 절에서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교황권 북방왕이 개신교와 주도권 다툼을 벌이는 행위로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해석은 북방왕의 최종적인 목표가 지리적인 영토가 아닌 영적인 영역의 지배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영화로운 땅은 하나님의 백성 즉 기독교입니다. 따라서 북방왕이 영화로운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교황권이 개신교의 영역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교리적, 영적 주도권을 장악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정복이 아닌 종교 통합과 신앙적 타협을 통한 지배를 말하고 있습니다. 교황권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개신교를 약화시키고 세속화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에큐메니컬 운동 등을 통해 개신교 국가들의 신앙적 순수성을 훼손하고 종교적 주도권을 회복함으로써 많은 나라의 개신교적 정체성을 잃게 만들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이는 현대에 나타나는 세계 종교 통합운동이나 교리적 모호성의 증가와 연결됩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사십일 절의 후반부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은 그 손에서 벗어나리라. 에돔은 야곱의 형제였고 모압, 암몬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이었습니다. 이는 정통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자로서 이 시대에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개혁을 하여 나온 사람들이 각 교파를 형성했기 때문에 이런 표현으로 기독교의 존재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진리는 성경 말씀 하나이지만 각 교파마다 약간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 그가 열국에 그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치 못할 것이므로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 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열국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는 구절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금은 모든 보물은 계시록 십팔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을 연결하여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각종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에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북방왕이 남방왕의 상징적인 지역을 완전히 정복하고 막대한 경제력을 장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열국 즉 여러 나라에 손을 편다는 것은 교황권이 전 세계적인 정치적, 외교적 영향력을 확보한다는 의미입니다. 북방왕이 세속 권력의 상징까지도 면치 못하게 지배한다는 것은 세계적인 종교 정치 체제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사십삼 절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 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이것은 교황권이 전 세계의 금융 및 경제 시스템에 대한 궁극적인 통제력을 확보함을 의미합니다. 리비아와 구스는 고대 세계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이방 민족을 상징했습니다. 지구상에서 멀리 떨어진 모든 민족과 국가까지도 북방왕의 지배와 권위에 복종하게 될 것을 상징합니다. 이 세력이 곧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할 최종적인 적그리스도 세력임을 암시합니다. 사십사 절 동북에서 소문이 이르러 에스겔서에 여호와의 영광이 동쪽에서 성전으로 들어왔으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의 재림이 동쪽에서 시작되는 빛처럼 온다고 예언했습니다. 동북에서 오는 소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마지막 심판의 예고를 담은 소식입니다. 전 세계를 지배하는 북방 왕 적그리스도적 세력에게 심판자이신 예수님의 재림 소식은 그들의 권위가 끝났음을 알리는 최대의 번민거리가 됩니다. 옛날 성막의 문에서 소를 잡았습니다. 그 방향이 성소의 동쪽입니다. 번제단 북쪽에서는 양을 잡았습니다. 이것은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며 또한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는 내용인 것입니다. 동북에서 오는 소문은 교황권 북방왕의 세속화되고 타락한 종교 권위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종교 개혁의 진리, 즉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알리는 것입니다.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된 교황권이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고민과 분노에 빠지는 이유입니다. 종교 개혁 이후 성경적 진리인 십자가 메시지가 인쇄술과 함께 급속도로 퍼져나가면서 교황권의 교리적 권위와 세속적 권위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교황권은 이 소문 때문에 내부적인 권위 상실과 외부적인 도전을 겪으며 심각하게 번민했습니다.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이 부분은 교황권이 진리에 대항하여 강력한 조치를 취하는 행위입니다. 종교개혁에 대한 교황권의 반발은 반종교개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단 신문소의 강화, 예수회의 창설, 그리고 개신교 국가들에 대한 군사적 개입, 삼십 년 전쟁 등 많은 무리를 멸망시키고 진멸코자 하는 잔혹한 박해 행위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다니엘 십일 장의 예언이 종말에 가까워질수록 영적이고 종교적인 차원의 갈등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강조하는 강력한 해석입니다. 교황권 북방왕 이 동북의 소문 때문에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멸망시키고 진멸코자 하는 이유는 명확해집니다. 자신들의 행위와 물질로 구원을 얻는다는 교리를 오직 십자가와 은혜로 얻는 구원이라는 진리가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세상의 통치자라고 주장하지만 하늘의 참된 왕이 곧 돌아와 통치권을 탈취할 것이라는 소문이 자신들의 최종적인 권위를 붕괴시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십사 절의 이 소문은 마지막 시대에 선포되는 가장 강력하고 순수한 복음, 즉 십자가와 부활의 내용이며 이 진리에 대한 북방왕의 격렬한 반응이 곧 최후의 박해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도륙하며 진멸코자 할 것이요 라는 예언적 묘사는 요한계시록 십삼 장 후반부의 짐승의 권세가 성도들에게 행할 최종적인 박해와 직접적으로 일치합니다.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라는 계시록 십삼 장의 말씀이 다니엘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많은 무리를 다 도륙하며 진멸코자 할 것이요 라는 문구와 일치합니다. 이는 신앙의 강요에 따른 법적인 사형 선고를 의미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경제적인 박해를 통해 생존 자체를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이는 진멸코자 하는 의도를 실행하는 구체적인 수단이 됩니다. 이 박해는 진리에 대한 분노에서 시작되어 경제적 압박과 사형으로 이어지는 전면전이 될 것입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사십오 절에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베풀 것이라는 구절은 북방왕, 적그리스도 세력이 최후의 지배와 핍박 단계에 이르렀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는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 짐승의 표를 강요하는 우상 숭배와 핍박의 최종 단계와 일치합니다. 북방왕이 최고 권좌를 설치하는 이 행위가 곧 그의 마지막 행위가 될 것임을 예언합니다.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북방왕이 모든 권세를 모아 최종적인 핍박을 시도하는 순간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으로 그의 지배는 갑자기 끝나며 그를 도와줄 어떤 세력도 남아있지 않을 것임을 예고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한 악의 세력에 대한 최후의 심판으로 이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의 바벨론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라는 구절이 반복됩니다. 이는 전 세계를 지배하던 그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순식간에 멸망할 것을 강조합니다. 도와줄 자 없이 그는 계시록의 큰 성 바벨론처럼 갑작스럽게 멸망하며 이로써 마지막 때의 모든 예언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예언은 신비하게도 틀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곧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아멘.